자연 방목으로 건강하게 키운 흑염소와 17년 노하우가 담긴 황금이네 흑염소진액. 스트레스 없이 자란 흑염소만을 사용하고 엄선한 전통 원료를 배합해 깊고 진한 맛을 냈어요. HACCP 인증시설에서 위생적으로 생산하며 흑염소 함량이 31%나 돼서 영양이 듬뿍. 부모님 선물이나 건강관리에 정말 좋겠죠? 황금이네 흑염소진액 드시고 건강 챙기세요. 찐 후기 나갑니다. 평소 기력이 없어서 흑염소 진액 찾다가 황금이네 제품을 알게 됐는데 자연 방목 흑염소라 믿음이 갔어요. 17년 노하우도 마음에 들었고요. 먹어보니 다른 제품보다 훨씬 진하고 깊은 맛이 나서 꾸준히 먹었더니 피로감이 덜하고 활력이 넘치는 거 있죠. 포장도 고급스러워서 부모님 선물로 딱 건강 되찾는 기분이라 앞으로도 꾸준히 애용할 거예요. 출산 후 몸조리하려고 흑염소 진액 찾다가 황금이네 제품 골랐는데 역시 자연 방목 흑염소의 HACCP 인증시설 생산이라 안심. 한약재 향이 은은해서 먹기도 편하고 먹고 나면 몸이 따뜻해지는 느낌. 모유 수유 중인데 젖량도 늘고 아기한테 좋은 영양을 공급하는 것 같아서 만족. 출산 선물로도 강추합니다.